일단 우선, 제시문은 내가 다 썼어요. 제시문은. 제시문은 다 단순 뽑아내요. 제시문을 위해서 이제 생각해놓이게 뭐냐면, 어, 뒤에 이어질 내용을 담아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건 이제 묶여지죠? 수년간, 자, 사업가들하고, 그죠? 비즈니스 리더들하고, 정치인들이 어떻게 했다 이런 것들을 사해서죠환경보호이환경보호그 다음에 또하나는 직업. 자, 봐봐요. 여기 동서 나 있는 게포츠에이야 얘가 이제 묘사하다가 설명하다가 또설명되겠 그럼 이거 봐봐요, 환경공화하고 직업을, 여기, 에드 나와 있잖아. 결정적인 단어가 나오네. 여기가 A라면 얘가 뭐야? B죠. 여기다 관점 찍어야지. B에다. 차후 배타적이다. 그죠? 이게 가장 핵심이야. 눈치챘으면 상호 배타적이라고 했으니까 눈치챘으면 분명히 여기 나와 있는 환경보호. 즉 환경보호하면 뭐가 된다는 거야? 환경보호를 많이 하면 배타적이란 말을 설명한다면 환경보호에 주력해서 더 커지면 일자리는 줄어들어요. 뭐 이런 걸얘기했죠 이게 배타적이라는 잖죠 환경보호하면 할수록 일자리도 더많아져 그럼 이건 배타적이 아니지? 상호 보완적이지? 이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끌고갈 것인가가 이제 가장 핵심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선 먼저 잡아야 될게 지금 예로 나왔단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예시로 나온 거고 그다음에 뭐에 대해서 나왔냐면 재활용에 대해서 나왔어요. 저게 제일 먼저 눈에 띈단 말이에요 지금 예시. 연결어가 나와 있으니까 찾아야죠. 그 이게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먼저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게자 B에서 리사이클링, 포리스런스 나와 있고. 더 많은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낸다? 긍정적이야. 그치? 그러면 이거는 기에 대한 예의는 아닐 거 아니에요. 상호 배타적이니까 절대 B로 시작할 수는 없겠지요 그럼 B는 이제 어디 다음에 나와야 되느냐? 그러면 너희들이 A하고 C의 끝부분에서 답을 찾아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냐? C가 아니겠느냐? C 어디? 여기 들안가 놨잖아, 여기. 봐봐. 봐봐. 여기, 여기도 뭐가 나왔냐면, 환경보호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환경보호 긍정적 측면이 나오는 저 그들이 주장한다라고 나왔잖아요. 주장한다. 그지? 네? 뭐라고 주장한다라고 나왔어요? 이렇게. 거 봐. 나돈이 나오면서, 자, 긍정적인. 응. 환경보호는 필요하대. 뭐에 필요하대. 어, 건전한 경제시스템에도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단 말이야. 뿐만 아니라, 여기 나돈이 나왔으니까. 넌 나오고, 자, 오르소드 생략됐으니까. 또 뭐이고? 그게 일자리도 창출한다는 얘기가 나왔잖아. 일자리 창출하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창업은 어떻게 한다? 자극한다, 라고. 그러면, 어떤 게더포괄적인 개념이냐는 얘기예요. 예. 환경보호라는 개념과, 리사이클링. 그럼 환경보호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죠. 뭐가? 제가 요 그죠? 환경보호 일어나냐. 예. 그니까, 저게 일단 형성이 돼요. 뭐가 형성이 되냐면, 신 나오고, 그 다음에, 기가예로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죠? 저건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12만. 근데 아까도 얘기해 주신 거예요. C가 이거 다음에 나올 수 없단 다 말이에요. 지금 환경부의 긍정적 측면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일자리까지 창출한다고 그랬어. 이거 뒤에 나올 수 없죠. 그럼 당연히 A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A에서 보면 우리가 숨겨져 있지만 여기 자 그들은 주장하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분명히 상호배탄적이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얼마나 추상적이고 막연한지를 알수 있을 거라 이게 추상적이야. 이 추상적이라는 얘기는 구체화시키라는 얘기예요. 그구 구체화의 구체화의 적인 내용이 근데 주장이란 말이야. 상고 배타적인. 한발 여기 나 있는 들이좀아 어. 뭐 오염을 억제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자연지역이나 아니면 멸종 위기에 처한 종류에 대한 보호라든가 이런 것들. 여기 이제 환경보호잖아요. 그리고 또 있어요. 뭐 제한이에요. 뭐냐면 자 재생가능하지 않은 그런 자원들에 대한 뭐야? 사용의 제한, 규제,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자, 뭐, 어떻게 된다? 오히려 이런 것들이, 자, 숨바퀴가 한단 말이요 목줄은단 말이에요 초크니까. 뭐를 목줄을 하면 경제를. 경제를 목줄은는 얘기가 결국 여기 나왔던 거예요. 어, 일자리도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경제를 목줄라서 자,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직장에서 내쫓는다. 했네. 이 주장이었던 거지. 그럼 대인은 결국 뭐라는 걸알수 있어? 여기, 자, 여기 바로, 이니스 리더즈엔 퀄리티션의 생각을 추상적인즉 상호 배타적이라는 추상적 생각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거라고 할수 있지. 그지 A는 어디 나와야 돼? 네. 그리고 C가 이어져야 되죠. 끝에 이제 뒤에, 여기 끝까지 다 썼나요? 자, 여기서부터 이어지겠죠? 여기, 여기 뭐가 있니? 이거 있잖아. However. However가 나오면서 뭐라고 그냐면 환경 경제학자들이 이러한 주장에 이러한 주장에 앞에 앞문장에 나왔던 이러한 주장에 바로 반박하고 있다라고 나왔지. 그 반박 내용이 시안이 한 얘기야. 그렇지? 오히려 긍정적 측면을 얘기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찾으면 되고.